여러분, 일 단 영상 올라갔답니다. 이제 없어진 걸 이제 우리 가게 놀러오세요. 맞아, 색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가게 소개는 어, 우리 가게 손님 이렇게 쓰면 됩니다. 토끼, 저는 저희 어떻게 쓰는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저희 가게 먼저 이름을 써서 토끼 아이스 크림. 토끼 아이스크림은 바로 응, 토끼 아이스크림 맛 할 때 맛 있고 쉼표 그리고 음, 가격이 좋습니다. 환경도 좋습니다. 실제로 오픈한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냥 제가 지어낸 거예요. 음, 음,
이거는 하나씩 하나씩 잘라야 되는 거야?
아니,
이거는 뭐야?
음, 그거 같이 해야 돼. 잠시만요, 여러분들. 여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꾸밀 거예요. 저는 이걸 잘랐습니다. 어떻게 자르냐고 할머니가 잘라주셨어요. 강아지 출입이 됩니다. 무인 기계와 직접 선도 해줍니다. 니다까지 잘 못 써봤어요. 그냥 조금만. 자, 이렇게 길게 읽으면 토끼 아이스크림은 맛도 가격도 맛있고 그리고 가격도 좋습니다. 환경도 좋습니다. 강아지 출입이 됩니다. 무인기계와 직접 계산, 계산도 해, 됩니다. 자, 이렇게 썼습니다. 내가 하는 일은 아, 어떡해. 제가 이걸 못 지워가지고 이렇게 할게요.
진상 진상 손님 네 보내기, 그리고 쉼표, 그리고 인사하기, 쉼표, 그리고 또 아이스크림
어.
채워놓기 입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이렇게 쓰면 됩니다. 되게 손쉽게 할 수 있는데 채워놓기는 당연히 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하는 일. 진상 손님 내보내기, 인사하기, 아이스크림 채워놓기. 그리고 또 가장 중요한 거, 음, 상 좋게 읽기. 이게 개, 가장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것들은 이렇게 형광펜으로 이렇게 해놔도 좋습니다. 이렇게 형광펜으로 해도 되고 안 해도 됩니다. 저는 아이스크림 가게를 하면서 당연히 이렇게 진상 손님 상대하기 좋습니다. 아이스크림 하는 사람들 이걸 꼭 해주시면 바랍니다. 자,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한 가지는 뭐를 할 거냐면요. 꼭, 꼭 가격, 가격 꼭 체크하기입니다. 가격 체크 안 하면 안 됩니다. 자, 이제 색칠을 해볼 건데요. 이번에 형광펜이 말라가지고 물을 적셔왔습니다. 또. 자, 또 해볼게요. 음, 지금 할머니 스피커 안 돼?
음.
네, 여러분들 지금 할머니과 통화를 해가지고 좀 시끄러울 수 있습니다.
아, 좀 여러분들 시끄러울 수 있다고 전 말했습니다. 음, 음. 잘 나온다. 자, 여러분들 있잖아요. 제가 한 가지를 말해줬잖아요. 이 장바구니에는 그냥 이렇게 색칠을 해도 돼요. 이렇게 장바구니 그냥 이렇게 색칠해도 되고요. 근데 이 말풍선 같이 생긴 거 있잖아요.
음, 그랬더니 보긴, 보긴 봤어?
자, 이렇게 하고요. 여기에는 말풍선을, 말풍선인데 얘는 저희, 음, 한번 이렇게 써온 건데요. 저는 글씨를 또 써야 된다니. 대충 써도 돼요. 안녕
아니, 그러니까 보긴 봤냐고.
하세요. 감사합니다. 이런 거예요. 그냥 이렇게. 자,
걔는 돈 가져가면은 버려 끝이래.
잠시만요, 여러분들. 자, 여기에서는 사람 두 명을 그려줄게요. 전 연남으로 그릴까 아니면 그냥 여둘 아니면 남둘 할 건데 전 그냥 여자를 일단 먼저 그려보겠습니다.
같이 노나부터 놀면 같이 놀고 이러면 같이 놀고 하긴 좀 쟤는. 에휴,
이렇게 해서
어, 어,
전 사람 그릴 자신이 없어요. 하나는 남자로 하겠습니다.
음, 뭔 말이 있어.
음,
급할 이유가 없으면 같이 갈게. 다른 말 안 할 것이고. 인간 데리러 가려고 했더니 두 시 반이 아니고 한 시 반이고. 아직 두 시도 안 됐네.
얘기할 때 필요 없어, 알지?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얘도 이렇게 바지 이렇게 그럼 끝이에요.
알겠어. 나도 좀 없어.
어, 팔이 왜 이렇게 간지럽건데? 여기 왜 빨갛죠? 어, 안 그래도 이런 가루 때문에 그런 거지. 참고 해야죠. 아, 진짜 너무 간지러워.
응.
아, 진짜 이건 여러분들 있잖아요. 제가 한 삼 편 정도 할 건데요. 아, 지금이 이 편입니다. 이 편. 음, 죄송하지만 제가 금방 이거 업로드 시키고 십오 분, 오 분 있다 업로드 시키고 그런 다음에 또 그 다음에 다시 할게요.
음, 습관으로 만들지 마음을 응.
아니다, 제가.
완전히 습관이야.